현재 천만 관객을 돌파하며 미친 흥행을 달리고 있는 서울의 봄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처음 한국에 공개된 한국 영화 서울의 봄. 영화는 천구백칠십 년대 말 십이 십이 군사 반란을 배경으로 시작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대통령의 측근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의 배신으로 대통령이 피살당하는 사태가 일어나고,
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하께서 서거하셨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사태로 인해 커다란 권력의 공백이 생기며,
계엄법에 따라 합동수사본부장은 여기 계신 전두광 보안사령관이 맡을 예정입니다.
그 공백을 계엄법에 따라 박정희의 측근이자 국내의 모든 정보를 손에 쥐고 흔드는 보안사령관 전두광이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 조사를 위해 합동수사본부장 임명, 즉 엄청난 군부의 권력자로 떠오릅니다.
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다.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더해주기를 바란다니까.
그리고 이런 전두광의 모습을 본 정상호 육군참모총장,
아지가 무슨 왕이야 왕.
전두광 이놈 자식 이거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육사 출신이 아닌 이태신을 수도경비사령관으로 임명하고,
육군 참모총장으로서 군인 이태신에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
다음 인사에서 전두광과 노태건 등 전두광을 따르는 하나회 멤버들을 머나먼 지방으로 발령합니다. 그 사실을 들은 전두광은 결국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기로 결정합니다.
극하면 쿠데타야. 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영화 서울의 봄은 권력의 달콤함에 빠진 전두광의 반란군, 이에 맞선 수도경비사령관 이태신을 비롯한 진압군, 서로가 서로를 못 믿는 상황 속에서 펼쳐진 두 세력의 아홉 시간의 대립, 아홉 시간 동안에 이루어진 팽팽한 대립으로 대한민국의 급박한 상황을 다룬 영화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오후 일곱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하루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군사 반란 아홉 시간의 기록입니다.
첫 번째 비하인드입니다. 실제 십이 십이 군사반란 현장에 있었던 김성수 감독, 사건이 벌어진 장소 서울 한남동에 살고 있어 고삼 때 그 현장을 간접 체험했다고 합니다. 영화를 보면 정상호 사령관이 납치당하던 시간 총격전이 있었는데요. 김성수 감독도 이 당시 밤새도록 나는 총소리를 들어 확인해보고 싶었지만 군인들의 통제로 가까이 가는 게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 소리만 듣고 현장을 직접 보지 못한 김성수 감독, 오랫동안 궁금증, 의혹으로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워낙 철저하게 오랫동안 비밀이 붙여진 사건이라 나중에서야 그 총소리의 원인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진실을 알게 된 감독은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호기심을 풀게 되었고, 결국 영화 서울의 봄을 제작하게 되며 그 시절의 호기심을 푸는 느낌으로 제작에 임했다고 합니다.
칠십구 년도 제가 열아홉 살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을 때 그 어둠 속에서 계속 들려오던 총소리, 제 인생의 의혹이었어요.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관돼서 이렇게 거대한 욕망의 드라마가 만들어질 수 있었나.
두 번째 비하인드입니다. 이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졸릴 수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몰입감을 보여주는데요. 쉴 틈 없는 긴박한 상황이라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 연기적으로 많은 호평을 받을 정도로 연기가 미쳤기에 몰입감이 더 극대화된 역대급 영화가 탄생했습니다. 특히 황정민은 서울의 봄 주인공 전두광을 맡아 영화를 시청한 관객들의 살인 충동을 유발할 정도로 엄청난 연기력을 보여주었는데요. 다만 마냥 처음부터 순탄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 역할이 배우의 연기 욕심을 자극한 캐릭터이기도 했지만 자신이 과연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컸다고 합니다.
아이고 어렵다.
십이 십이 장본인 전두광이라는 인물이고요.
첫 경기를 나가기 전에 이제 그 긴장된
순간순간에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고 대처를 하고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게 다가왔기 때문에 고민을 조금 많이 했고 많은 자료들 찾아보고.
이런 부담감 속에서도 결국 미친 연기력을 보여준 황정민, 카메라 앞에만 서면 달라지는 그의 모습에 대해 김성수 감독 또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따가 죄송합니다.
정민 씨는 되게 꾸밈이 없고 되게 솔직한 사람이잖아요.
다시 할게요.
카메라 앞으로 나갈 때는 갑자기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뀌고
영화를 대하는 태도와 열정과 에너지가 너무 좋으셔서 옆에서 많이 보죠.
한 번만 더. 네. 별 네 개짜리들만 이 색깔을 입는, 입는데 이렇게 비슷한 색깔을 맞춘 거예요. 군복을 딱 입은 순간
완전히 새로운 전두광으로 변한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특히 화장실 장면은 관객들의 소름을 유발시켰습니다. 이 장면에는 여러 비하인드들이 있는데요. 실제 전두환이 서울 서대문구 자택에 거주할 때 화장실 쓰러진 채 발견된 전두환, 의료진이 심폐소생술로 살려보려 했지만 이미 숨진 상태였다고 합니다. 화장실에서 숨을 거둔 전두환, 이런 점 때문인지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화장실 씬은 전두환의 죽음을 기억나게 해주는데요. 특히 마지막 화장실 장면, 소변을 보며 악마같이 웃던 황정민의 연기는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의 놀라운 점은 대본에는 없던 장면이었다는 것입니다. 대본에는 웃는다라는 지문 하나뿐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전두광 자체가 된 황정민 배우. 한 인터뷰에서도 말하길 가장 어려웠던 장면을 꼽으라면 화장실 장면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감독과 많은 얘기를 나누고 고민을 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마지막 화장실 장면을 연기할 때 김성수 감독과 황정민 배우 서로 충돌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장면 하나만을 위해 촬영을 세 시간이나 잠시 중단하였고 황정민과 앉아 단둘이 많은 이야기를 나눈 후에야 촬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시, 화장실 씬이 저한테 큰 난관이었었어요. 왜냐면 그냥 큰 지, 그러니까 지문, 그 씬에 지문만 있고 뭐 그 웃는다, 웃는다 해서 지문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씬을 참 감독님하고 많은 얘기를 <laughs> 나누면서 힘들게 해낸 것 같은데, 그 교활하다라는 감정과 그 모든 수많은 감정이 다 응축되어 있는 그 탐욕이라는 그 탐욕이 그 인물의 그 웃음으로 다 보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연기를 했었습니다.
세 번째 비하인드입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지만 실존 인물들의 설명, 실제 부대 이름 등 몇 가지 사용이 불가능하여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각색하여 영화가 제작되었습니다. 물론 당시 반란군이었던 전두환과 그 무리들의 모습, 그리고 반란군에 맞섰던 진압군 군인들의 모습 등은 굉장히 높은 싱크로율로 재현했습니다. 이 영화는 보안 또는 관객들의 극적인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역사적 사실을 그대로 보여준 장면도 있고 각색하거나 재창조한 내용도 어느 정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영화적 허구도 역사적 사실과 적절하게 버무려진 편집으로 몰입감을 더 극대화해 부담 없이 시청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감독이 말하는 실제와 허구의 비율은 어느 정도였을지 다음 영상을 통해 함께 알아가 봅시다.
감독님께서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이 영화의 허구와 실제 비율은 한 몇 대 몇 정도인지.
진실과 그 이제 그 허구와 비율 이런 걸 말씀하셨는데, 그 영화라는 것은 사실은 그 어떤 창작의 그를 통해서 뭔가 새로운 영역으로 점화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 퍼센트로 나누기는 힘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역사에서 출발했지만 제 영화는 그, 그 어떻게 보면 많은 허구가 가미된 이야기고,
영화 그때 그 사람들, 독재 정권 시기를 다룬 이 영화는 개봉 이후 명예훼손 등의 이유로 상영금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나온 영화 헌트, 남산의 부장들, 그리고 현재 서울의 봄까지 어느 정도의 각색은 필수로 영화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봄은 이름을 가명으로 사용했는데요. 실존 인물들의 이름을 그대로 쓰지 않고 작중 이름을 바꾼 이유에 대해 김성수 감독은 이렇게 답합니다. 이 영화도 역사 속에서 출발을 했지만 자기가 생각한 인물들의 모습으로 변형된 부분이 있다. 그렇게 인물들의 이름을 바꿔야 했다. 다만 역사적 배경을 보여주는 것이기에 외관의 특징은 가명과 달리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외관이 비슷한 배우들에게 역할을 맡기거나 외관을 비슷하게 분장을 해서 촬영하거나 해서 말이죠. 황정민도 전두환의 생전머리, 대머리를 특수 분장을 하고 촬영했습니다. 반대로 장태완 사령관을 모티브로 하는 이태신은 실제 삭발에 가까운 머리였던 장태완 사령관과 달리 정우성 머리에 흰머리가 추가된 모습으로 각색했고, 성격 또한 어느 정도 각색이 들어간 인물이었기에 전두환과 달리 장태완 사령관의 이름을 다른 성으로 바꾸었다고 합니다.
뭔가 그 역사 속에서 출발했지만 제가 생각하는 어떤 그 인물들의 어떤 모습으로 가다 보니까 그 회사하고 얘기를 해서 제가 좀 그 변형시킨 인물들이었기 때문에 인물들의 이름을 바꾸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고, 특히 이제 이태신 같은 경우는 더 이름을 많이 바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감독님 역시도 서울의 봄에서는 아마 이태신이라는 인물이 가장 그 실제 사건에서 먼 어떤 가공된 인물이 아닐까 생각한다 말씀해 주셔서.
네 번째 비하인드입니다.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트장의 규모는 말이 정말 안 나올 정도입니다. 제작진들은 고증에 입각하기 위해 정말 많은 힘을 쏟았다고 합니다. 특히나 천구백칠십 년대라는 시대적 배경을 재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들여갔다고 하는데요. 배우들도 정말 천구백칠십 년대 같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김성수 감독 또한 지금까지 찍은 영화 중에 가장 많은 공부, 끊임없는 공부를 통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공부를 끊임없이 하면서 찍은 영화는 처음인 것 같아요. 공부하고 준비한 자료를 믿고 크리에이티브하게 재밌게 하자. 관객들이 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로 와 있다는 착각을 할 정도로 재밌게 볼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에 그 을씨년스러운 공기를 찍어야 된다.
야, 진짜 칠십 년대 같다.
칠십구 년에 제작된 영화, 영상, 사진, 뉴스에서 나오는 그 앵글들의 느낌을 좀 차용을 했죠. 굉장히 철두철미하게 고증에 입각해서 일을 했어요.
또한 사건의 중심에 있는 서울 수도경비사령부와 국군본부 비투 벙커를 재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특히 전문 감수팀의 합류로 천구백칠십 년대 주요 군시설이나 구조, 의복, 무기 등을 재현하는 데 도와줘 더욱 그 시절의 세트장을 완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영화 속에서 나오듯이 전자장비 대신 아날로그한 지도가 걸려있고 연락수단 또한 그 당시의 전화기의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얼마나 예전군의 모습을 잘 표현했는지 현장 비하인드 함께 보겠습니다.
수도권 부대들끼리의 문제였기 때문에.
공간이 각 캐릭터들을 품었을 때 뿜어내는 에너지나 감정들이 고스란히 느껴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한정되어 있는 공간에서 그 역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모든 세트에 다 담겨 있어요.
저는 일 때문에 밤을 새고 영화관에 가서 서울의 봄을 봤는데요. 그렇다 보니 분명 졸겠구나 생각하고 다시 볼 생각으로 영화를 시청했었습니다. 하지만 영화 자체의 엄청난 몰입감으로 졸기는커녕 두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갔고 몰입을 너무 해서인지 결과가 정해져 있는 영화지만 권력을 위해 행동하는 반란군들이나 비겁한 육군 본부 장군들, 국방부 장관을 보며 암 걸려 뒤질 뻔한 경험을 했습니다. 현재 천만 관객을 돌파한 관계로 아마 내년 일월까지는 상영할 것 같으니 꼭 영화관에 가셔서 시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말 재미있지만 또 한편으로 화가 나는 영화, 또 누가 봐도 누구나 추천해주고 싶어지는 뛰어난 영화 서울의 봄이었습니다.
그 가슴에서 막 소용돌이가 치면서 너무 격정이 막 그 감정이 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좀 정리가 되는, 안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작년 칠월에 저희가 영화가 끝났는데요. 그러니까 거의 한 일 년 넘게 기다렸는데 이렇게 그 같이 얘기하고 고생하고 했던 그 결과물이 이렇게 보여지는구나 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무튼 이 영화로 인해서 뭐 그 관객분들이 극장에 좀 더 많이 찾아주셨으면 하는 바람밖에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